1등.
얘들아, 1등을 뽑았대요. 여러분, 독서록 내잖아. 그치? 독서록 내서 동그라미 받으면은 또 세 개가 채워질 수 있겠죠. 그때 다시 뽑으면 돼요. 알겠지? 오늘 내면 안 돼요. 내일 내는 날이잖아요. 자, 여기서 그래도 뭐 최소한 한두 명, 거의 로또 확률이나 다름없는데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. 자, 1등은 1개, 2등 3개, 3등은 16개, 4등은 100개, 5등은 400개가 있어요. 알겠죠? 대부분이 5등을 뽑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설명 상품은 요거지. 2등 상품은 그때 동영상에서 보였다시피 빈츠 한 박스를 준비했고요. 3등은 뭐였지? 이걸로 그냥 자, 한 주먹 가득 퍼가면 되는 거야. 알겠죠? 여러분, 이렇게 한 주먹 퍼가는 거야. 자, 퍼가다가 갑자기 몇 개 떨궜어. 그러면 이거는 무효예요. 알겠죠? 아무튼 요 손 안에 있는 거 갖고 가면 돼요. 자, 3등은 그래. 4등은 뭐야? 그렇죠. 젓가락으로 집는 거라고 했죠? 선생님이 나무젓가락을 준비해 왔어요. 자, 젓가락으로 어떻게 하냐? 여기 바구니 있지? 집어갈 수 있을 만큼 다 집어. 선생님은 이 정도밖에 못 집었는데. 아니면은 하나만 노려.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던지. 이렇게 여러 개를 집을 수 있어요. 나도 연습을 해봤는데 최대한 집을 수 있는 게 한 요 정도? 잘 집어봐. 알겠지? 힘을 주세요, 젓가락에. 나무 젓가락이라 힘이 없으니까. 여러분, 5등은 뭐죠? 대부분이 5등일 텐데. 하나 뭐 요걸 갖고 가든 뭘 갖고 가든 텐텐을 갖고 가든 부피 큰 걸 갖고 가겠어요 하면 부피 큰 거 갖고 가든 여러분들이 이 사탕 종류 중에서 하나만 들고 가세요. 응? 자, 이제 준비됐죠? 자, 그러면은 선생님이 뽑기로 누가 먼저 뽑아볼 것인지 해볼게요.
와우. 5등.
5등.
3등.
3등! 오! 잘 나왔는데? 일로 와. 야, 3등은 뭐라고 했어?
와, 내가 원했던 한 주먹이다.
자, 한 주먹 골라봐. 시작. 그대로 갖고 가세요. 네, 그대로 갖고 가세요.
세 번이구나. 뭘까요? 5등. 휴. 자. 야, 손이 심장이 벌렁벌렁거려. 하나만 잘 뜯어봐. 자, 보세요. 5등. 5등. 휴. 자, 하나 갖고 가세요. 갖고 가고 싶은 거. 뭘까요?
5등이요.
5등.
5등이요.
아, 자, 하나 갖고 가세요. 뭘까요?
4등.
4등. 야, 한 번에 올려. 자. 오케이, 저 정도. 자, 손바닥 올려서 가세요. 3등. 하나 더 뽑아보세요. 야, 3등, 4등 나왔어.
오, 양심.
됐어. 이거 한 번에 딱 집어봐. 그렇지. 오케이, 여기. 둘 두 개도 한번 봅시다. 5등. 다음.
5등.
둘 다 5등이래요. 5등, 5등, 5등.
4등이요. 4등.
4등 하나, 4등. 4등 있어, 4등. 하나 더. 아, 5등. 오케이. 그 다음 5등은 원하는 거 하나. 오케이. 야, 얼른 뽑아봐, 3개. 5등. 야, 나머지 2개. 5등. 야, 나머지 하나. 그래, 마지막.
아, 5등인데?
5등. 야, 원하는 거 3개 갖고 가세요. 아. 뽑아봅시다.
이건 됐고 뭐. 1등. 얘들아, 1등을 뽑았대요. 야, 뒤에는 보이지도 않는데 붙이려고? 됐어. 그거 마지막에 어딘가에 붙여봐. 야, 그거 휘어지지 않을까?